어제 UFC 파이트 나이트에서 미첼 페레이라가 폰지니비오에게 승리 후 다음 상대로 마스비달을 원한다고 했었는데요. 그 이유는 마스비달이 자신의 와이프에게 두 손을 모으고 있는 이모티콘 DM을 보냈기 때문이라 밝혔습니다. 이에 트윗을 통해 마스비달이 반박했습니다. 이 얼마나 미친 세상인가. 이 멍청이 페레이라. 돈을 벌려고 지 와이프를 이용하고 지 와이프가 나한테 DM을 보낸 걸 알면서도 가짜 뉴스를 만들어서 나랑 시합을 잡으려고 하고 있으니 너네 행운을 빈다. 해시태그 결혼생활 상담사 라고 얘기했고 증거로 DM 캡처 짤을 올렸습니다. 이것으로 미첼 페레이라의 와이프가 먼저 DM을 보낸 후에 마스비달이 손을 모으는 이모티콘을 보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인스타 같은 경우에는 DM을 보내고 나서 전송 취소를 할 수 있습니다. 제가 과거 에드가에게 DM을 보내고 씹힌 걸 예를 들어보자면 여기 뒤에 점점점을 누르면 전송 취소가 있습니다. 이걸 누르면 이렇게 깨끗하게 변하게 됩니다. 그래서 미첼 페레이라의 와이프가 자신이 먼저 보낸 DM을 지우고 나서 미첼 페레이라가 마스비달이 보낸 이모티콘만 봤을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하빕이 TMZ 스포츠와의 인터뷰를 통해 조만간 케인 벨라스케즈 면회를 갈 생각이라 밝혔습니다. 러시아에서는 누구나 면회가 가능한데 여기 미국 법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 하비에르 코치에게 며칠 후에 산호세에 가서 정말 케인을 만나고 싶다. 가서 악수도 하고 케인에게 좋은 에너지도 주고 싶다 라고 얘기했어. 가족에게 무슨 일이 생겼을 땐 누구도 법이나 그런 걸 생각하지 않아. 가족을 보호해야 한다고. 동물도 자기 가족들을 보호하는데 당연히 사람이 자기 가족을 보호해야지. 법, 그리고 법정을 얘기하면서 케인을 가둬두고 있는데 난 이해가 안 돼. 항상 공정해야 된다고. 이건 공정하지 않아. 케인은 감옥에 있는데 그 상대방은 바깥에 있잖아. 걔도 감옥에 넣으라고. 걔가 케인보다 더 사람들한테 위험한 존재니까. 케인은 40살인데 일생에 걸쳐 한 번도 사람들에게 피해를 준 적 없어. 케인은 내가 살면서 본 가장 존중받을 만한 사람이야. 난 케인이랑 10년 넘게 훈련했고 그의 가족도 알고 있어. 케인은 누구나 그렇게 했을 만한 행동을 했어. 케인의 자식에 관한 일이잖아. 왜 그놈은 감옥에 넣지 않는 거야? 케인은 딱 한 사람에게만 위험해. 하지만 그놈은 누구에게나 위험한 존재야. 걘 바깥에 있잖아. 난 이해가 안 가. 라고 얘기했습니다. 스티븐 원더보이 톰슨이 닌자 놀이를 하고 있습니다. 한번 보시죠.
Ready.
And kumite.
Come on, baby.
Oh, the double toss. You got one. Keep doing it. Oh, nothing. Oh, the pineapple. Oh, forgot about his
Oh,
Oh, knees are Oh, I'll count it.
Oh my God, I'm slipping, bro.
Ow! Okay.
Ah!
That one didn't bust.
Douche!
Don't give it to him. They're not busted.
Ah!
He missed.
Ah! Douche!
No.
Yeah! Yeah! Yeah!
Melon.
Yeah!
Oh, no.
Ah!
Oh.
Oosh!
Oh.
Oosh!
Oh, he missed.
Oosh!
Oh.
Oosh! Oosh! Oosh!
My God.
Oosh!
This is not fair.
Oosh! Oh! Oosh! Oh!
Throw the lemon.
Oosh!
Get it in his eyes.
Oosh! Oosh! Oosh!
Hit every one of them.
Oosh! Oh! Oosh!
Oh my gosh.
Ah!
Oh, oh. Woo!
Oosh!
Oh.
Oosh!
Oh.
Oosh!
The car.
Oosh!
Car.
Oosh! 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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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h!
Oh my God.
Ah!
Stop.